교회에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 사역들이 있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여러 사역들이 있게 되는데 교회 전반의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운영위원회, 그리고 남녀선교회가 있게 됩니다. 또 성도의 교제 그리고 예배를 위해서 목장이 있습니다. 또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영상, 음향들을 담당하는 방송 사역이 있고요. 또 예배 찬양과 특송들을 담당하는 찬양 사역이 있습니다. 교육에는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교육부서 사역과 장년부를 위한 성경대학 사역이 있게 됩니다. 이외에도 전도와 교제 등을 위해서 앞으로 더 많은 사역을 진행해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상황입니다. 현재 이러한 사역을 섬기는 직분자의 숫자를 좀 살펴보면 운영위원이 저를 포함해서 5분 있습니다. 남선교회 임원이 2분, 여선교회 임원이 4분, 교회학교 부장 그리고 선생님들이 모두 6분, 또 방송으로 1분, 또 주중 주말 2개의 목장에 목자와 인도자로 섬기는 분들이 4분, 그리고 새가족 담당하신 분이 1분이 계십니다. 모두 23개의 직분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직분을 섬기는 분들 가운데 중복되는 분들이 있기에 우리 교회에서 직분을 가지고 섬기는 분들은 모두 16분이 계십니다. 개척교회에 16명의 직분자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한편 우리 교회를 보면 청장년의 재적 숫자, 우리 교회를 한 번이라도 출석하신 분, 그리고 교회를 나가신 분은 다 제외하고 청장년 숫자가 몇 명일까요? 저희 교회 출석부를 쭉 보고 장년부와 청년부 숫자를 합해봤더니 몇 명? 47명이나 됩니다. 47. 자, 물론 출석 성도는 이에 미치지 못하지만 재적 성도 47명에 직분자 16명. 그래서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 교회가 앞으로 더 많은 사역들을 감당할 충분한 여력이 있는 것입니다. 아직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직분을 감당하지 않고 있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면 우리가 지금 하지 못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른 대부분의 교회들을 보면 소수의 헌신된 사람들이 교회 여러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소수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의 일들을 감당하다 보니 교회 안에서 사역하면 떠오르는 첫 번째 단어가 바로 탈진, 번아웃, 이런 단어들입니다.
교회의 사역은 그리고 그 사역을 섬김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도 있지만 그 사역을 감당함을 통해서 그 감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는 것이 바로 사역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 사역의 목적은 온데간데 없고 그 사역을 감당하다가 다 지쳐 쓰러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교회만큼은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혼자 여러 사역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사역에 집중함을 통해서 성도 개인은 그 사역을 통해서 날마다 믿음이 자라가고 교회는 소수의 헌신된 성도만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함께 사역함을 통해서 더 하나 되어 나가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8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홀로 있다 보니까 일이 어떻다는 것입니까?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 지금 23가지의 현재 공식적인 직분이 있는데 이것을 혼자 감당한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이 없는 정도가 아니겠죠. 중간에 포기하고 말 것입니다. 소수가 헌신하는 것은 그 대단한 모세도 그리고 그 대단한 사도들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4절 이하를 보시면 모세가 하루 종일 백성들의 송사하는 것, 재판하는 거죠. 그 수백만의 사람들이 일정 지역에 다 몰려 있으니 얼마나 갈등과 다툼이 잦았겠습니까? 자, 백성들을 돌보느라 모든 힘을 소진하자 그 장인 이드로가 그것을 보고는 어떻게 합니까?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라. 역할을 분담하게 하라. 그렇게 협력하게 하도록 권면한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사도행전 6장 1절 이하를 보시면 교회에서 7명의 집사를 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집사를 왜 세웠습니까? 교회가 점점 점점 커지고 부흥되다 보니 사도들이 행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러할 여건이 되지 못하고 여러 일들에 치이다 보니까 교회에서 집사를 세워나간 것입니다. 이처럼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은 본인에게도 그리고 교회에도 결코 좋지 않은 일, 그 대단한 모세도 또 사도들도 감당치 못했던 것입니다. 함께 협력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성경에 자주 기록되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또 이는 출애굽기에 기록된 출애굽기 17장 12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애굽 땅을 나와서 첫 번째 시험이 바로 홍해를 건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말렉 족속들이 그들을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17장 12절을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나가고 있는데 아말렉 사람들이 길을 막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고자 이것에 어떻게 대처합니까? 모세가 여호수아를 지휘자로 세워서 젊은 장정들을 붙여서 그 아말렉과 전쟁을 치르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어떻게 합니까? 높은 언덕에 올라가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모세가 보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신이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전투에서 점점점 승기를 잡고, 반대로 손을 내리면, 팔이 아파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전투에 승기를 잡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손을 내릴 수 없는 그런 찰나 손을 계속 들고 있다 보니 힘들었는데 누가 돕게 됩니까? 아론과 훌이 양쪽 손을 붙들고 함께 협력함을 통해서 결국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됩니다. 어떤 마을에서 가장 무거운 마차를 끌 수 있는 힘 좋은 말을 선발하는 대회를 했다고 합니다. 이 대회에서 1등을 한 말이 무려 2000kg, 2톤이나 되는 그런 수레를 끌었습니다. 그리고 2등의 말은 1800kg, 1.8톤이나 되는 수레를 끌었다고 하는데, 자, 이 말들의 주인들이 생각하기를 이 둘이 합치면 얼마 정도의 무게를 끌을 수 있을까? 한 말은 2톤, 한 말은 1.8톤. 산술적으로 하면 3.8톤 정도는 능히 끌을 수 있는 그런 것인데, 무게를 점점 점점 올렸는데 무려 5.5톤이나 되는, 각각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무게를 끌었던 것입니다. 이게 그 유명한 시너지 효과입니다. 이 아말렉과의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상을 보면 아말렉과의 전쟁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겨우 애굽에서 빠져나온 상황입니다. 무기도 없고 훈련된 군사도 없는, 군대도 없는 그런 이 일반 백성들과 그리고 훈련된 그리고 전쟁에 능한 사람들과의 전쟁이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 저희가 임진왜란 때 제가 장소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왕의 명령으로 계속해서 왜군들이 수도 한양을 위해서 사냥을 쳐들어 올라오자 왕의 명령으로 근위대와 군사들을 5만 명이 모였답니다. 그런데 단 일본 군대 3천 명에게 이 훈련되지 못하고 준비되지 못한 군대는 5만 명이 3천 명에게 패배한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합니다. 아말렉 군대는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준비된 군대였으나 이스라엘은 전쟁을 치를, 전투를 할 어떤 준비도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자 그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협력할 때, 하나 될 때 주님의 여러 사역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보다 건강한 교회, 또 행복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지금보다 더 많은 성도님들이 주님 주신 사명에, 사역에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섬김에 대한, 사역에 대한 그 카드를 제출하라고 하는 것도 이것의 일환인 것입니다. 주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주보를 보시면 이 앞면에 밑에 보시면, 맨 밑에 보시면 섬기는 사람들의 모든 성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통 교회는 이 섬기는 사람들 하면 담임 목사 누구, 그리고 부교역자들 누구, 장로 정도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교회는 섬기는 사람들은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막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 섬기는 그런 건강한 교회, 그런 행복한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리가 하나 되는 교회, 그 하나 되는 교회의 축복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 될 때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서로에게 힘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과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오늘 본문의 전체의 내용은 팔레스타인 지역의 광야를 여행할 때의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들이 길을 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넘어질 때 붙잡아줄 사람이 없으면 큰 화를 당한다고 9절과 10절에서 말씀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길은 주로 사막 지역, 건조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지역에서는 바람에 의해서 군데군데 땅이 파여 있고 구덩이가 생기게 되는데, 때문에 길을 가다 보면 조명도 없던 시절이라 자주 넘어졌답니다. 때로는 큰 모래 구덩이 같은 경우에 빠지게 되면 도움 없이는 쉽게 나오기 어려운 그런 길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길을 가다가 넘어지거나 어려움에 닥쳤을 때 옆에 함께 협력할 사람이 있다면 쉽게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때문에 둘이 하나 된다는 것, 함께 협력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막 지형의 길들이 굉장히 험한 것처럼 신앙생활도 항상 평탄하지만은 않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너무 귀한 은혜와 응답을 받아서 정말 세상 표현으로 하면 하늘을 나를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갑자기 닥친 시련으로 말미암아 또 이런저런 문제로 인해서 이제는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찬양조차 듣기 힘든 그런 상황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좋을 때가 있는 반면 또 힘들 때, 어려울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옆에서 협력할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코뿔소는 시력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위험에 민감하게 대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코뿔소와 함께 공생하는 그런 새들이 있는데요. 코뿔소의 겉은 갑옷처럼 거칠고 그 틈새 틈새가 있어서 여러 곤충들이나 또 벌레들이 코뿔소의 몸에 기생해서 산다고 하는데, 이 기생하는 곤충과 벌레들을 잡아먹고 사는 새들이 있답니다. 이들은 평소에는 코뿔소의 등에 위에 올라가서 곤충을 잡아먹다가 이 위기가 닥치면, 맹수들이 찾아오면 이 새들이 민감한 감지력으로 퍼덕퍼덕 날아감을 통해서 코뿔소에게 위험, 위기를 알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견고하다고 해도 그것을 감당키 어려운 그런 낙심할 때, 또 분노할 때, 시기와 질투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맡겨진 사역을 온전히 감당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이럴 때 혼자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닥치는지, 왜 나만 이렇게 홀로 고생을 하는지 이러면서 점점 점점 더 깊은 함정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곁에서 나를 도와줄 한 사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게 되면 그것에서 우리의 상한 심령들이 회복될 수 있고 또한 따뜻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혼자는 일어서기 힘들지만 돕는 손길이 있다면 쉽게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럿이면 더 큰 힘을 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홀로 걷는 그런 성도들과 함께 짐을 나눌 수 있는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크게 대단한 것을, 문제들을 해결해 주지 않아도 옆에 그냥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지난 화요일 오전에 장상봉 강순희 집사님 가정에 모내기가 있어서 도와드릴 생각으로 함께 갔습니다. 한 서너 시간 정도 함께 있었는데 실제 일한 것은 30분도 안 될 것입니다. 한 15분 모판 이양기에 날라주는 그런 일들만 했는데요. 하고 온 것이라고는 제가 기억나는 건 미나리를 다듬고 콩국수를 두 그릇 얻어먹고 모판을 한 30여 개 날른 것 정도밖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집사님 두 분은 감사하다고, 큰 힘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제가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제가 가는 곳마다 힘이 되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함께 해주는 그런 마음이 얼마나 귀하냐는 것입니다. 함께 동역함으로 하나 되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또 힘이 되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군가 혼자 무엇을 하고 있을 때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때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 될 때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우리의 마음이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이 팔레스타인은 건조기후 지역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굉장히 무덥지만 밤에는 추워졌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야를 여행하는 길이 이 본문의 배경입니다. 여행하다가 어떤 숙소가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지금과 같은 그런 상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노숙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 혼자 홀로 눕게 되면 춥기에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 그때 가족이나 동료들이 함께 있어 서로 온기를 나누게 되면 따뜻하게 잠을 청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비유로 두 사람이 함께하면 따뜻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마음이 맞는 사람, 함께해서 서로 의지가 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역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마음이 통하는 두 사람, 세 사람이 함께하면 힘이 난다는 것입니다. 숯이 단 한 개만 어떤 통에 담겨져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잠깐 열을 내긴 하겠지만 금방 꺼질 것입니다. 그런데 숯불 위에 또 다른 숯불이 모이고 그 위에 또 다른 숯불들이 모여서 한 덩어리를 이룬다면 그 숯은 오랜 시간 계속 지속되고 주위를 아주 따뜻하게 해줄 것입니다. 자, 교회는 어떻습니까? 함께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이 됩니다. 함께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둘보다는 셋, 셋보다는 넷, 넷보다는 다섯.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능력, 힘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할 때 그 가운데 위로가 되고 따뜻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중에 교회에 있으면 하루 종일 혼자 있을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해보니 교회에 혼자 있게 되면 평소보다는 옷을 두껍게 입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그나마 좀 더워져서 옷을 얇게 입긴 하는데 제가 밖에서 있을 때보다 교회에 있을 때는 옷을 더 두껍게 입는데 이것이 단순히 춥고 덥고의 차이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가 성도님들이 한 분이라도 오시면, 물론 거의 오시는 <laughs> 경우들은 없는데 한 분이라도 오시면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홀로 있는 것보단 누군가 함께 있는 것이 마음의 평안을 또 따뜻함과 의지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 되어서 또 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찾아가서 또 전화와 카톡으로 교제함으로 서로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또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군가 홀로 무엇을 하고 있을 때 그냥 하지 않고 그냥 옆에서 이야기만 해주는, 내가 그것에 달란트가 없고 자신이 잘 모르는 것일지라도 그냥 같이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큰 힘이 되는 것, 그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홀로 있으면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지만 함께하면 승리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홀로 있으면 패배한다고 말씀합니다. 홀로 사역하면 너무 힘들고 지칩니다. 또 반대로 아무 사역도 안 하고 그냥 홀로 있게 되면 한가한 것으로 인해서 사단이 틈타게 됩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칭찬받았던 다윗이 언제 범죄하게 됩니까? 나라는 전쟁에 임하고 있는데, 그래서 모든 장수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자신은 왕궁에서 한가하게 옥상을 거닐다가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결국은 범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이 각자 홀로 사역하는 것도 너무 힘들지만 반대로 아무 사역도 하지 않고 그냥 홀로 있는 것도 사단이 틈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협력하여서 세 겹줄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되면 함께 협력하고 있으면 사단이 아무리 흔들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세 겹줄로 섬길 수 있을까요? 언젠가 한 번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줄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첫 번째 줄은 직접 섬기는 것입니다. 찬양단으로, 또 오늘 교사주일처럼 교사로 또 직접 직분을 맡아서 섬기는 것이 가장 좋은 섬김입니다. 나는 잘 가르치지 못한다고, 나는 찬양을 잘 못한다고, 나는 음식 솜씨가 없고 난 이런저런 것들을 못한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 어떤 사역도 달란트를 평가한다든지 또 오디션을 보는 그런 사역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이 자리에 서서 부족하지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특유의 박자 감각과 요즘은 거기에 더해서 가사까지 자주 틀림에도 불구하고 매주 찬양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 겹줄을 첫 번째 줄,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직접 사역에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세 겹줄의 두 번째 줄은 무엇이겠습니까?
직접 몸으로 그 일들을 헌신하기에 좀 연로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또 건강상의 어려움들이 있는 분들 계시고 또 시간이 나지 않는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무엇으로 한 겹줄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교회 각종 예배와 행사를 위해서 또 담임 목사와 여러 섬기는 직분자들, 또 성도들을 위해서, 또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로서 세 겹줄 가운데 두 번째 줄을 섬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세 겹줄의 마지막 줄은 무엇입니까? 입술을 열어 칭찬과 위로와 격려해 주는 겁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특별히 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오늘 교회학교 교사들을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또 아무리 건강하지 못하도 아무리 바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말 한마디는 능히 할 수 있습니다. 직접 말로 하는 것이 어색하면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칭찬과 격려로 섬길 때 세 겹줄이 완성됩니다. 직접 섬기는 것으로, 또한 기도로 돕는 것으로, 또 섬기는 자들을 위해서 칭찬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으로 섬김을 통해서 세 겹줄이 완성되어서 하나됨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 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홀로 하는 것처럼 힘들고 또 외로운 것도 없습니다. 함께 하나 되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교회, 또한 마음을 따뜻하게 위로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직접으로 헌신함을 통해서, 또 기도로 헌신함을 통해서, 또 입술을 열어 칭찬과 격려와 위로함을 통해서 세 겹줄 되어서 결코 흔들리지 않을 단단한 하나 되는 교회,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 사역에 힘쓰고 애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됨으로 서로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 교회, 서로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한 서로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교회, 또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직접 사역에 동참함을 통해서, 또한 기도로 헌신함을 통해서, 또 위로하고 칭찬함의 격려함을 통해서 정말 하나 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귀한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되어서 우리 교회가 하나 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어떤 성도도 홀로 외롭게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또 아무것도 하지 않고 홀로 방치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한 마음을 품고 하나 되어서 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동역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 되는 교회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교회가 더 따뜻한 교회, 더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그런 교회, 또 서로를 위로하는 교회, 또 서로 하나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직접 섬김을 통해서 교회학교 교사로, 또 찬양단으로, 또 운영위원들로, 남녀 선교임원들로, 목자와 인도자로, 또 교회학교 부장과 교사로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럴 여건이 되지 않은 성도들은 기도로 간절히 간구함을 통해서 또 위로와 칭찬과 격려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 되는 그런 귀한 교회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귀한 세 겹줄로 단단하게 묶어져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가며 땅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 좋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또 은혜 베푸시는 주님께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심, 이 말씀 붙잡고 또 세상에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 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함을 통해서 함께 협력하고 또 서로에게 의지가 되며 서로에게 위로가 되며 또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또한 직접 섬김으로 기도함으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함으로 함께 동역하여서 하나 되어서 이 주님의 몸된 교회 귀하게 쓰임받고 또한 이 지역사회를 섬겨나가고 이 나라 민족과 온 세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한 명 한 명의 성도들이 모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에 헌신하며 애쓰고 힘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또한 주님, 준비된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이 있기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예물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더 큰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또 충만하게 하심이 오늘 하나 되기로 작정한 모든 성도들 머리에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